자 그러면은 네. 저도 노래 한 곡, 자 제가 노래하는 피디입니다. 아 노래 네. 그럼 한번 노래 하 피디가 아니고 예. 골 때리는 피디골 뭐. 때리는 골, 피디지만요. 그래서 골피 <laughs> 노래도 하는 피디, 아, 노래하는 피디. 네, 골 때리게 하시는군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저도 노래 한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어, 강주에 계시는 가수 김승배님의 아, 이번에 플랫폼 제가 이 정동 트로트입니다. 음, 제가 정동 음, 트로트 한곡 부르드레게 음, 오늘 보니까 여기 정동 트로트를 안 부르기에. 제가 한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저도 정독 토론 하나 좀 아, 했어요. 합니까? 예, 아, 그렇습니까? 예. 아, 오케이. 예. 자, 이별의 플랫폼 남자 키로 예, 준비됐는가요? 잠시만요. 하겠습니다. 물만 남겨놓고 말없이 떠난 여인을 인적 없는 동성역에서 찾아 헤매는 가슴 아픈 남자의 일 어느 하늘 하늘 아래 살고 있을까 사랑했던 내 여인아 보랏던 기억 없이 떠나갔지만 헛날 일은 나엽더라 떠나갔지만 밤비 내린 종착역에 기다립니다 본래 봄에 그 여인은 돌아오세요 그녀 외출을 떠나셨습니다 오늘도 이들의 플랫폼에서 당신을 바라보며 기다리고 있어요 제발 돌아와 주세요 <목소리> 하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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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 살고 있을까 사랑했던 내 여인아 더나한 기약 없이 떠나갔지만 헛날리는 낙엽더라 떠나갔지만 밤빛 내린 종착역에 기다립니다. 자, 제가 오늘 어떻습니까 국장님 노래를 <laughs> <한번 불러봤을> 제가 <laughs> 한열 번쯤 <10번쯤> 들었는데 <laughs> 네. 사실대로 말해도 어, 되죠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오늘 부른 노래가 <laughs> 네. 제일 잘하셨어요. 아 그래서? 그래요? 정 본래도 안 됐다고 나올 줄 알았네. 아, 괜찮았습니까? 뭐, 아유 잘하셨어요. 네. 뭐 저기 뭐 아. 귀인 귀연이라는 네. 노래, 뭐 끝까지 네. 갑시다. 네. 뭐 보낼 수 없는 예. 사람. 이럴 예. 수가 있나? 근데 이 노래가 국장님 노래가 네. 구수해졌네요. 그리고 그러니까, 구수해졌대요. 뭐, 보세요, <laughs> 저만 그런 거잖아요 지금. 구수해졌대? 아 국장 가수하시도될 것다. 같 국장 난리, 난리 났네, 난리 났어요. 네. 네. 이 노래는 무슨 이 노래 에 무슨 사연이 있어요? 으 아니죠, 그김성빈 씨가 그 만든 곡인데. 예. 예. 이브레플랫폼 내가 저 곡성에 가서 곡성역에서 내가 무지피디 한편 찍어줬어요. 그러니까 아. 아니 이 노래는 들어가시면 노옵니다. 감정도 예. 제대로 실으시고. 그래서 내가 왜메 이러면 정동 딱, 트로트를 딱, 안 부르잖아요. 근데 예. 한번 불러봤어요. 아, 잘하셨어요. 아, 괜찮았습니까? 앞으로 이 노래 쭉미세요 아. 예. 아. <laughs> 김성배 우리 그 기, 가수 김성수님이 예. 아, 노래 감기. 너무 좋네요. 괜찮죠? 아, 예. 예. 이브레플랫폼 굉장히 좋은 예. 곡이네요.